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 SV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비트코인 SV가 최근에 조금 지루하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탄력적인 흐름이 나타났었죠. 거래량도 유입되면서 탄력적인 흐름이 나타났었고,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강하게 움직여주다 보니까, 동달아 이 비트코인 SV도 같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요즘 들어서 상당히 지루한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단지 시간 차일 뿐이고 비트코인을 올라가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SV도 같이 조만간 연동되는 모습으로 충분히 뒤늦게 급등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지금 지루하다라고 매도를 하시게 되면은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요즘 코인 시장 어때요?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증가하고 그만큼 돈이 유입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는 바로 이 비트코인이 있기 때문인데요. 비트코인이 요즘 악재보다 호재가 더 많이 나오고 있죠. 특히나 오늘도 37,000 달러 돌파한 비트코인 추가 상승 가능한 이유 세 가지라는. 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비트코인에 대한 호재가 더 많기 때문에 여전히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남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세 가지 이유 무엇이 있느냐? 바로 ETF가 곧 당국의 승인을 받을 것이라는 점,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고조되고 있다는 점, 자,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공급이 타이트하다는 점 이렇게 세 가지를 꼽고 있는데요. 자, 이 비트코인이 추가 랠리할 가능성이 크다고 이세 가지 이유 때문에. 시장에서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미국의 증권 감독 당국이 바로 이 SEC가 곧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할 전망인데 미국 법원이 SEC의 현물 비트코인 ETF를 승인할 것을 권고했기 때문으로 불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기에 대한 자금이 또 비트코인한테 들어갈 것이고 그러면 비트코인이 올라갈 것이고 그럼 지금처럼 비트코인에게 유입됐던 자금이 어디로 이동한다 알트코인으로 넘어가면서 시가총액이 낮은 이런 알트코인들이 급등이 나타날 것입니다. 자 그런 만큼 지금 이 비트코인 S V 도 여러분들 충분히 급등할 수가 있고요. 더군다나 차트 상으로도 보시게 되면은 자 거래량이 증가하면은 어, 급등하는 것이 일반적인 흐름이고 거래량이 줄어들면은 빠지는 것이 정상적인 흐름이에요. 자 계속 그랬던 만큼 자 거래량 증가하고 이번에도 올랐었고 거래량 빠지니까는 또 똑같이 밀렸었던 모습이죠. 자 근데 지금 중요한 것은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또 한번 올랐었는데 거래량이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밀리고 있다 안 밀리고 있다 안 밀리고 있다. 보통적으로 옆으로 횡보를 보이거나 또는 저점이 높아지면은 이거는 고래 세력들이 개입했다 관리한다 매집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서는 보통 오버 슈팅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자 바로 전일에 오버 슈팅이 나오기는 했어요 하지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위에 꼬리 아래 꼬리가 상당히 길게 달렸기 때문에 변동성이 심하게 나타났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게 아니라 이런 흐름이에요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오버 슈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직 비트코인 sv는 그런 흐름이 포착되지 않은 만큼. 여러분들 충분히 어뭐 내일이라도 당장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힘드시더라도 아직 매도의 관점이 아니라 좀 보유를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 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왜 매? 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비트코인 S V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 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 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자 여러분들 부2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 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부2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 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활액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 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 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래. 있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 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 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뭐50% 16%뭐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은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트레스 홀드 뭐 헌트 토박토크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의로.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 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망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100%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